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에 있는 복합건물 소개해 드릴게요. 대로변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유소 및 단독을 포함해서 토지 크기는 1261.4m제곱, 약 382평 정도 되고요. 매매가 57억에 나왔습니다. 3.3m당 1,500만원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나왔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의 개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 1261.4m제곱, 약 382평 정도 되고요. 건축물은 철근 콘크리트 RC조와 시멘트 벽돌조입니다. 2층 건물이고요. 지하 1층 있습니다. 남동향으로 지목은 주유소 용지와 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활용도 좋은 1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매매가는 57억에 나왔습니다. 3.3m당 약 1,500만원에 가까운 1,493만원입니다. 특이사항은 주유소에 했던 건축물이라서 지하 탱크 철거해 드릴 거고요. 환경심사 통과해 드릴 겁니다. 반듯한 사각형 토지, 앞산 순환도로에 전시성 좋은 코너에 위치해 있는 반듯한 사각형 부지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입지 장점 보겠습니다. 최고의 접근성입니다. 대로 1류, 소로 1류 코너 부지로 차량 접근성 및 시인성이 최고인데 대로 30m와 10m 도로 코너에 위치했습니다. 풍부한 유동인구를 또 꼽을 수가 있습니다. 인근 주거지역으로 상업시설 밀집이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수요가 확보되어 있고요. 대규모 토지입니다. 토지 크기가 1261.4m제곱, 약 382평 정도의 넓은 부지로요. 다양한 개발이 가능하고요. 완벽한 인프라입니다. 교육, 교통, 상권 중심지로 주변 인프라가 좋다는 거. 개발 활용 방안을 추천한다면 상업, 주거, 복합 건물을 추천합니다. 1, 2층은 상가로 프랜차이즈 카페나 편의점, 금융기관 등을 추천드리고요. 3층 이상은 오피스텔이나 원룸형 주거시설을 추천합니다. 또한 주차장은 지하 1층 또는 후면부에 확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형 단독 상업시설도 괜찮습니다. 자동차 판매, 정비, 대형 음식점, 생활 편의시설 등을 추천할 수가 있고요. 장기 임대 운영으로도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매물 사진입니다. 현재 현장 사진과 리모델링이나 신축 등의 개발 후 예상 이미지를 삽입해 봤습니다. 매물의 투자 포인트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입지입니다. 대로변 코너 부지로 최고의 시인성과 접근성이 확보되어 있고요. 넓은 토지 규모입니다. 1261.4m제곱, 약 382평의 대규모 부지로 다양한 개발 가능하고요. 장기 가치 상승 기대 지역입니다. 지역 발전에 따른 장기적 가치 상승 가능성 높고요. 최적의 개발 조건입니다. 상업, 주거, 복합 개발에 최적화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57억에 나온 이 매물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형태는 일괄 매각입니다. 매매가 57억이고요. 특이사항은 지하 탱크 철거해 드릴 거고 환경심사 통과해 드릴 겁니다. 위치는요, 대구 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 1261.4m 제곱으로 약 382평 정도 되고요. 지목은 주유소 용지와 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연면적 547.46m 제곱으로 116평 정도 되고요. 건축 면적은 327.05m 제곱으로 약 98평, 99평 정도 됩니다. 층수는 2층이고요. 남동향입니다. 추가 정보나 현장 답사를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